이스라엘 백성들은 불과 연기로 가득하고 지진과 번개와 우레와 같은 소리가 나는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임재와 십계명에 대한 이스라엘의 반응이 등장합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하셔서 십계명을 주셨을 때 백성들의 반응은 두려움이었습니다. 이들은 너무 두려워서 제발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지 마시고 모세를 통해 전달해달라고 간청합니다. 한 번만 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면 그 불에 의해 삼킴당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죽을 것 같은 두려움을 느낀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고 경험한 현상은 마지막 심판의 날에 경험하게 될 모습과 비슷한 것이었습니다. 십계명을 주시기 직전과 직후에 이와 같은 하나님의 임재의 현상들에 대한 묘사가 등장하고 있는 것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율법과 십계명의 본질에 대해 가르쳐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계명을 받으면서 두려워한 것은 단순히 그 불과 지진과 소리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통해 그들에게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께 충성하라는 명령을 하심을 잘 이해했습니다. 물론 십계명에 담긴 모든 뜻을 온전히 깨닫지는 못했지만 이 명령이 결코 거부할 수 없는 의로운 명령임을 알았던 것입니다. 이들은 십계명을 받기 직전에 이미 십구 장 팔 절에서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십계명의 말씀, 율법의 말씀을 제대로 들은 사람의 합당한 반응은 절망과 두려움과 슬픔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 요구는 너무나 정당해서 모두가 다 지켜 행해야 마땅하지만 우리에게는 이 말씀을 온전히 지키며 순종하고 충성할 수 있는 실력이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를 이어줄 중보자를 요청합니다. 신명기 오 장 이십팔, 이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중보자를 요청한 것이 합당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는 중보자가 필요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시고 십계명과 율법을 주신 이유에 대해 이십 절에서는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하시고, 신명기에서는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 자손 대대로 영원히 복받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십계명과 율법의 목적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이십 절에서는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십계명과 율법을 통해 죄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기준에 대해 깨닫게 하십니다. 십계명과 율법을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의로운 요구에 순종하지 않으면 심판을 받아 죽게 된다는 것을 깨닫고 두려움 안에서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앞에 서는 자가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십계명과 율법을 우리 앞에 두셔서 우리로 하여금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없고 하나님의 높고 거룩한 기준에 닿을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과정이 없이는 누구도 복음을 향해 나아갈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십계명과 율법을 통해 우리의 죄를 억제하고 우리를 시험하셔서 하나님의 은혜, 복음을 향해 나아가도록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십계명과 율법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영원한 축복을 누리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기 위한 삶의 기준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며 멀리 서 있었고 모세는 하나님께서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갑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라는 탁월한 사람을 이스라엘을 위한 중보자로 세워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모세도 역시 이스라엘과 똑같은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모세보다 더 나은 중보자가 필요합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아멘.
히브리서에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모세보다 나은 분으로 소개합니다. 모세는 율법을 범했지만 우리 주님은 완전한 순종을 이루신 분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완전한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하나님의 율법을 모두 완성하시고 온전히 순종하셨으며 우리의 죄에 대한 대가를 십자가에서 모두 지불하셨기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담대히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율법의 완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의식법과 시민법은 모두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도덕법으로서의 십계명은 여전히 모든 사람에게 유일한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십계명을 하나님의 백성다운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삶을 살기 위한 등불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에게 십계명은 더 이상 우리를 두렵게 하며 구속하는 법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자유케 하는 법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아멘. 여기서 온전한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성취된 율법, 복음과 함께 오는 율법을 말하는데 이때 율법은 더 이상 성도를 구속하여 죄의 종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성도를 자유케 하는 율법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구원을 얻기 위해 이 율법을 지키지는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은혜로 이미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자유케 된 자로서 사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기쁨으로 율법을 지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정리하자면 율법은 우리를 복음으로 인도하여 의롭다함을 얻게 하고 복음은 의롭다함을 얻은 자들로 하여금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삶, 복되고 아름다운 삶으로 나아가도록 다시 우리를 율법으로 보냅니다. 그런 점에서 십계명은 십자가로 나아가는 유일한 문이며 거룩한 삶을 향해 나아가는 유일한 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모든 명령들을 우리를 위해 온전히 순종하시고 성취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이 아름다운 십계명과 율법의 말씀에 드러난 하나님의 영원한 법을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이어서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중보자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자세히 말씀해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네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네가 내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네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너는 층계로 내 제단에 오르지 말라. 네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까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의 첫 번째 계명과 두 번째 계명의 말씀을 다시 반복하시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에 대해 교훈하십니다. 이십이 절에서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모든 예배의 기초가 바로 하나님의 구원 역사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모여 화려하고 웅장하게 찬양을 하고 뜨겁게 기도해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합당한 반응이 아니라면 그 예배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라고 할 수 없습니다. 오직 구원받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반응할 때 바른 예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대로 바르게 깨닫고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가에 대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바르게 순종하지 않는다면 진리로 예배하는 것이 아니며 그 예배는 아무리 뜨겁고 화려해도 웅장하고 마음의 감동이 되어도 참된 예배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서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그 어떤 물질로도 형상화될 수 없는 분이십니다. 아무리 멋지고 아름다운 형상이어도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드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과 아름다움을 훼손하는 것이며 하나님을 피조물의 수준으로 끌어내리는 신성모독을 저지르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서 너희를 위하여 라고 말씀하십니다. 연약한 자들을 돕기 위하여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드는 것이 여러모로 유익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나름대로 좋은 의도를 가지고 형상을 만드는 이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결코 가시적인 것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내는 도구들, 우리의 눈과 감성을 현혹하는 것들로 우리의 예배를 오염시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는 많은 사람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방법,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효과적으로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방식을 동원해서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서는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두 가지 제사는 이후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모든 제사를 다 포괄하는 것입니다. 번제는 모든 제물을 다 불살라서 드리는 제사로 속죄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또한 화목제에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과의 화목의 은혜 안에서 이웃과의 화목의 은혜 또한 누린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예배 속에는 이와 같은 번제와 화목제의 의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은 속죄와 그 은혜로 인해 하나님과 화해하고 이웃과 온 세상과 화해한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토단을 쌓거나 돌로 제단을 쌓으라고 하시는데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인해 하나님께 제사드릴 단을 준비할 때 최고의 재료를 사용해 정성을 들여 만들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화려하고 아름답고 잘 꾸며진 제단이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는데 방해가 된다고 경고하십니다. 이는 앞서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들지 말라는 말씀과 비슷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과 재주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드러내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는 마치 무한한 아름다움을 지닌 선물을 더럽고 낡은 포장지로 감싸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최선을 다해 제단을 꾸미려고 해도 그것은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온전히 드러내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광에 보탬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방해가 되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요소가 된다는 것입니다. 크고 웅장한 예배당, 화려한 장식들, 감성을 자극하는 음악과 조명, 시각을 사로잡는 영상들이 우리의 예배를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결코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오히려 사람을 위해 더 효과적인 예배를 위해 하나님의 형상으로 표현하고 제단을 정성 들여 꾸미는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강력하게 경고하며 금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저 흙으로 제단을 쌓거나 아무 돌이나 가져와서 제단을 만들라고 하십니다. 예배의 형식과 예배를 돕는 도구들은 최대한 단순하고 가벼워야 하며 오직 그 예배 가운데 참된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지 그 진리 안에서 믿음의 눈을 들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게 되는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서는 층계로 제단에 오르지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왜냐하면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당시 사람들은 속옷이 따로 없었고 모두 통으로 된 옷을 몸에 둘러 입었습니다. 그러므로 높은 단에 올라갈 경우 하체가 보일 수 있었습니다. 이런 부주의한 행동으로 인해 하나님께 집중해야 할 예배의 초점이 분산되고 흐트러지는 것을 방지하도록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모든 예배 가운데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높임 받으실 수 있도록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만 드러나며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예배의 모든 요소들을 점검하고 정돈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이들에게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단순히 우리가 함께 모여드리는 공적 예배뿐 아니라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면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것이며 복을 내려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참된 예배가 무엇인지를 기억하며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함께 모여드리는 모든 공적 예배와 기도회와 모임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축복이 가득하게 되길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가정에서 드리는 가정예배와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모든 예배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드리는 참된 예배가 되어서 하나님의 임재와 축복을 풍성히 누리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